할렐루야. 8월 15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바로 보시겠습니다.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한 절씩 말씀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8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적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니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는 다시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마치고 난 후에 자국으로 돌아왔지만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 참된 평안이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드디어 자유를 찾고 자신의 땅으로 복귀하였지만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적군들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국가의 종의 신분을 이제 벗어났지만 그들에게 남겨져 있는 또 다른 숙제는 여전히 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수많은 이방 국가들이 등장을 합니다. 마치 그들은 이스라엘을 포위하듯이 위협을 가하였고 때로는 그들의 영적 타락에 영향을 받기도 하며 거짓 우상과 싸워야 하는 또 다른 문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시작도 끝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되십니다. 우리 인생에는 알파와 오메가가 없는데요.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고 끝이 있으면 또 다른 시작이 끊임없이 반복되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이 상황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제 승리하였지만 오늘 우리가 감당하고 싸워야 할 전쟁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승리하였지만 또 내일 또 다른 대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방 나라처럼 우리가 오늘 블레셋을 이겼으면 내일은 두로와 시돈을 이겨내야 합니다. 두로와 시돈을 이기면 또 다른 이방 민족과도 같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고 우리는 그 문제들을 대항하며 싸워 이겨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이면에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는 계속적으로 영적인 싸움을 치루어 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동시에 그럼에도 우리가 그 싸움을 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를 발견한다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대적의 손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 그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여전히 증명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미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나라에 대한 우리 주님의 엄중한 심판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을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태도가 어떠합니까? 9장 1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이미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서 해방시켜 주신 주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두 눈으로 목도하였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철저하게 주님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큰 구원을 이루어 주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앞으로 그들의 남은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지금 우러러 보고 있다는 것이죠. 본문에서 우러러 본다라는 이 말씀은 고정하여 바라본다라는 뜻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입니다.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우러러 보는 것, 고정하여 바라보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나라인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먼저 전하십니다. 본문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멘. 하나님은 먼저 두로와 시돈을 향해 매우 지혜로운 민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민족이긴 하지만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 이들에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선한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의 지혜는 자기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지혜입니다. 자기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는 교만하고 탐욕스러운 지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 요새를 건축하고 은과 금을 땅에 티끌같이 모아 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의 요새요 피난처가 아니라 자기 이름을 위해 스스로 요새를 건축하는 자기 우상에 빠진 어리석은 지혜를 가진 민족이 두로와 시돈입니다. 자기를 위해 세우는 요새, 그 뒤에는 물질의 탐욕이 뒤따라오고 있습니다. 은과 금을 티끌같이 쓸어 모으는 탐욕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두로와 시돈은 이스라엘의 최북단과 인접한 상업 도시이자 고대 무역의 거점지였습니다. 물질의 탐욕이 우상이 될 수 있는 위험한 조건을 갖춘 도시였고, 그들의 지혜로 그들은 재정이 부강한 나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들이 이미 가져놓은 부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부를 소유하기 위해 불의와 거짓을 서스럼 없이 저지른 범죄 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돈 자체가 선하고 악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더 가지려고 하는 탐심이 들어오게 될 때에 물질 마귀의 종노릇하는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 두로와 시돈을 향해 우리 주님은 그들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고 그들이 섬기는 물질의 우상 탐욕은 우상을 불에 삼켜지게 하였다라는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이방 국가가 블레셋 민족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블레셋도 두로와 시돈과 별반 다르지 않는 영적으로 타락한 모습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도 두로와 시돈처럼 같은 방식으로 번영하기를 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가증스러운 것은 각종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겼다는 점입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5절에서 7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스글론이 하나님의 심판에 무서워하고 가사가 마음 아파하며 임금이 끊어지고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어버렸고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어지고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예언을 하십니다. 그러나 블레셋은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겸하여 주시는데요. 7절 하반절 말씀에 그들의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한 후에 패망이 끝이 아니라 남아있는 자들을 돌아오게 하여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다, 여부스 사람같이 될 것이다 라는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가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약속입니다. 두로와 시돈에는 주시지 아니하였던 회복의 메시지를 블레셋 민족에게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로마서 9장 15절 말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로마서 말씀에 기록된 말씀대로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지 않기로 한 자는 긍휼을 베풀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 있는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 피조물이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긍휼을 입었다는 것이 은혜이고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그릇이 아닌 긍휼의 그릇으로 택하심을 입었다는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은혜의 징표라는 것이죠. 같은 심판의 메시지를 받았지만 두로와 시돈에게는 기회를 주시지 아니하셨지만 블레셋에게는 유대인과 같은 택한 백성이 누리는 그 은혜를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물론 은혜를 받기 이전에 중요한 것은 돌이킴이 먼저 선행되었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인 8절 말씀에서 언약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나라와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요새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둘러 진을 쳐 주셔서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주시고 왕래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지켜보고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앞서 나누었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말씀과 동일한 약속입니다. 내가 내 눈으로 친히 봄이라라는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평강과 기쁨과 용기가 되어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영적 전쟁 한복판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의 눈이, 불꽃 같은 눈동자의 그 눈이 우리를 졸지도 주무시도 않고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안전한 곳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가장 안전한 안전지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리적인 공간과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통해서 안정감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은혜 가운데 있을 때에 진정한 안정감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믿음의 눈맞춤을 잘 하시면서 승리의 발걸음을 옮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의 그 은혜가 둘러 진쳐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이 친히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